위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IFC몰점에서 근무하는 락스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타임스트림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위피라고 합니다.
위피님한테 꿀템 추천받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자리 만들어 달라고 요청드린 거거든요. 위피님 저한테 혹시 어떤 제품 소개해 주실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는 요겁니다. 슬리피. 너무 많이 알려져 있는 제품이기도 하죠. 슬리피 레인지라고 많이 하고.
맞아요.
진짜로 쓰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laughs> 너무 더럽나요? 이제 향으로도 유명하지만 보습이 확 되면서 마무리감은 깔끔한 그런 제품이에요. 향적인 면에서는 이제 저는 완전 이불 빨래한 것처럼 따뜻한 느낌이라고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지금부터 겨울까지 쭉 쓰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서 가져와 봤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찍어서 이렇게 펴발라주시면은 마무리가 되게 좀 깔끔하게 약간 번들거림이 없어요.
음, 진짜.
이렇게 딱 찍어서 바르게 되면은 안 발려지는 부분 없이 고르게 발리면서 번들거림이 남거나 유분기가 돌거나 그렇지 않아도 되게 좋더라고요.
음.
저처럼 이제 뭔가 피부에 아무것도 남지 않게 원하시거나 진짜 뭔가 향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이 슬리피 되게 강추드리고요. 지금 계절인 가을부터 겨울까지 쭉 쓰기 좋은 되게 따뜻하고 포근한 향이니까 한번 사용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저는 이거 보시면 보이세요? 라임바운티라는 제품인데 안 쓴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 요런 말씀 또 제가 전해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바디버터라고 적혀 있잖아요. 샤워하고 나서 물기가 있는 상태로 발라주시고 물로 헹궈내면 분명 로션 바른 느낌인데 끈적이거나 먼지 묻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이거를 한번 싹 떠가지고 바로 싹 딱 피부가 좋아하는 그런 리치한 보습감을 주면서 기름지는 거는 전혀 없어요.
발라.
보이시나요?
뭔가 남는 게 없어 보여요.
맞아요. 근데 만지면 완전 쫀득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향이 너무 좋아요. 일단 라임 바운티도.
오, 이거 일단 이거 향 맡으면 바로 아,
<laughs> 기절.
요거 제가 또 안 쓴 것도 가져왔잖냐면 요거는 외출용, 이거는 집에서 쓰는 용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제가 집에서 해치운 것들. 원래는 이렇게 위에 버터가 있어요. 많이 마를 때는 이 버터랑 좀 섞어가지고 사용을 하고 수시로 좀 때때로 바르겠다 하실 때는 로션 제형 텍스처 맡아서 이렇게 바르실 수도 있고요. 대박이죠. 라임 바운티를 싹 바르잖아요.
네.
그러면은 주변 사람들이 혹시 오늘 향수 뭐 뿌리셨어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저 그냥 샤워했는데요. 이런 내추럴한 이미지 <laughs> 주기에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도피님, 저희 이제 바디로션 얘기했잖아요.
네.
이번에는 어떤 거 한번 소개해 주실 건가요?
바로 요 스위트 와일드 오렌지. 제가 지금은 쓰던 제품을 가져와서 이제 거의 바닥이 드러나기 시작한 <laughs> 저 지금 이거 공병까지 한번 들고 와봤는데 블랙박 교환을 해가지고 지금은 이거밖에 남아있진 않지만 제가 약간 이런 정도로 많이 썼던 제품이거든요.
오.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 저렇게 공병이 많다는 건 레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정도로 좀 되게 애정하는 찐찐템인데 요게 또 특히나 저한테 좋았던 이유는 제형이 너무 가볍기도 하고 무스처럼 되게 싹 발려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름이 스위트 와일드 오렌지잖아요. 진짜 와일드한 오렌지 향이 확 감싸거든요. 너 무슨 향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나 이거 발랐어. 이러면서 애들 다 발라주고 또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영업하고 이런 제품이었습니다.
맞아요. 직원이라면 무조건 품속에 스위트 와일드 오렌지 하나는 품고 있어야 한다.
이건이야.
요런 말이 있죠.
제가 질감을 한번 또 보여드리자면은 바디로션보다는 약간 조금 더 단단한 제형이긴 해요. 전 무스처럼 이런 식으로 퍼가지고
맞아요. 저거 그래가지고 저희 매장에서는 팀원들끼리 약간 구름 핸드밤이라고 별명 붙여줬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물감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진짜 추천드리고 있어요. 스위트 와일드 오렌지 전 진짜 큰 강점이 핸드크림이지만 향이 굉장히 많이 잘 퍼지더라고요. 그래서 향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추천드려요.
스위트 와일드 오렌지 물론 너무너무 좋지만 스위트 와일드 오렌지에 대적하는 같이 사용하면 너무 시너지 효과가 좋은 제품 가져왔습니다. 바로바로 짜잔!
레모니 플러터?
레모니 플러터입니다. 저도 러쉬에서 일을 하기 전까지는 큐티클 버터가 뭔 줄 몰랐는데 실제로 약간 이런 제형이 보이세요?
약간 되게 뭔가 꾸덕해 보여요.
요거는 떴을 때도 요런 느낌으로 떠지거든요.
제형 자체가 꾸덕하다 보니까 양 조절이 쉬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완전 양 조절 unbelievable이거든요.
Unbelievable.
바르는 꿀팁이 이런 식으로 콕콕 찍어 발라줘요. 요렇게 10손가락 다 찍어 바르셔도 너무너무 좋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5손가락만 발라주고요. 반대쪽 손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맞아요. 이렇게. <laughs> 요게 사용 방법은 요렇게 쓰는 건데 손톱 반짝반짝한 거 보이세요? 제가 진짜 손톱 물어뜯던 사람이었어가지고 보시면 바디는 되게 짧아요. 근데 여기가 진짜 상처가 진짜 하나도 없어요. 레몬 플러터가 안에 시아버터가 제일 많이 들어있어요.
어.
보습은 보습대로 넣되 만졌을 때 막 기름지는 거 전혀 없고 피마자랑 아마씨라는 게 들어있는데 이게 손톱을 좀 튼튼하게 해주고 실제로 좀 상처가 난 거를 완화해주는 데 도움을 줘요. 그래서 레몬 성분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이 레몬의 산 성분이 각질을 좀 말랑말랑하게 하는데 도움을 줘요. 피부가 좀 맑아 보이게 하는 느낌을 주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잖아요. 착색되기 쉬운 팔꿈치, 무릎 이런 데 발라주셔도 진짜 너무너무 괜찮고요.
저 이렇게 한번 써보고 싶어요. 팔꿈치랑 무릎에 바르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 이름 자체가 큐티클 버터여가지고.
근데 레몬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 쉐어버터가 되게 듬뿍듬뿍 들어가 있어서 상처나기 쉬운 발 뒤꿈치까지 그냥 꿈치랑 꿈치는 다 바르시면 돼요. 저의 꿈치 애정템. 요게 이런 제형인데 이거를 하나를 더 썼다는 거 핵꿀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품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바로 모두 블랙팟이라는 점.
러쉬에서 조금 약간 특별한 캠페인을 하고 있잖아요. 블랙팟에 관련된.
맞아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요렇게 생긴 블랙팟 제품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여통 하나당 5개를 재활용해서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런 의미로 5개를 사이즈 상관없이 모아가지고 오시면은 프레시 마스크팩으로 하나로 교환을 해드리거나 아니면은 다음에 구매하실 때 이 통 하나당 1,000원씩 차감을 해가지고 구매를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캠페인 2가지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발 제발 버리지 말고 조금씩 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캠페인도 참여도 하시고.
가져오실 때 통 안은 반드시 깔끔하게 세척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남은 내용물이 없게끔 깔끔하게 세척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뚜껑이랑 본체 한 세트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오늘 이 영상이 이벤트랑 같이 공개가 된대요. 아래에 이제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 있다면 제품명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드리는 그런 이벤트고요.
저도 익명으로 이벤트 참여할까 봐요. <laughs> 우피님 오늘 제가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제품 추천 부탁드렸는데 너무 소개 잘해주셔가지고 오늘 처음 만났지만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락스타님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락스타님만의 제품 꿀팁까지 너무 알게 되어서 오길 잘했다라는 느낌. <laughs>
맞습니다. 이제 어디 가세요?
저는 오늘 휴무예요.
아, 휴무해요? 아, 저는 이제 출근해야 돼가지고 다음에 우리 매장 가서 진짜 꼭 인사해요.
<laughs> 좋아요. 제가 IFC몰 가면은 인사드릴게요. 받아주세요.
아유, 좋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좋아요.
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